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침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우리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 모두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에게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주님 안에 머물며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는 놀라운 복을 누리게 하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주님 없이 살 수 없습니다. 주님을 더욱 붙들고 의지하오니 우리의 삶의 인도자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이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께 구하는 우리 모든 기도의 제목과 간구함들이 있습니다. 물론 때로는 우리가 욕심으로 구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 앞에 간절히 원하여 소망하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시사. 우리가 하나님을 다시 한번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는 그 모든 것들로 인하여 우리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기 원하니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연약한 것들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고치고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어려움 가운데서 주의 이름을 부르짖고 있는 경우도 있사오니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늘 우리에게 큰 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십이 장 십 절 말씀입니다. 거만한 자를 쫓아내면 다툼이 쉬고 싸움과 수욕이 그치느니라. 아멘. 아, 거만한 자를 쫓아내면 다툼이 쉬고 싸움과 수욕이 그친답니다. 아, 이 거만한 자라고 하는 것은 교만한 사람이라는 말과 비슷한 말입니다. 스스로를 높이는 사람이고 다른 사람에게 다른 사람을 얕보는 사람이고 그래서 다른 사람을 좀 이렇게 하대하며 또는 판단하며 비난하는 그런 사람이 거만한 사람입니다. 거만한 것은 좋은 것이 결코 아니죠. 이 거만함을 우리는 주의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잠언의 이십이 장 십 절에 보니까 이 거만한 자를 어떻게 하라냐면 쫓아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야, 이게 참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거만한 자를 쫓아내다니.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거만한 자를 쫓아내야 한다. 그러면서 거만한 자를 쫓아내면 다툼이 쉬고 싸움과 수욕이 그치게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고 보면 모든 문제의 원인은 어떤 사람인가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문제들 또는 어떤 경우에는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문제, 그런 것들을 다 가만히 살펴보면 그 모든 싸움, 그 모든 분쟁, 그 모든 다툼의 원인이 이렇게 거만한 사람이거나 교만한 사람이거나 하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거만한 사람들은 그런 문제의 원인이 되니 스스로 빨리 변화시켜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늘 말씀처럼 쫓겨나게 됩니다. 아, 물론 참 아, 우리는 여러 가지 딜레마에 빠져 있죠. 이 사람, 이런 사람을 쫓아내다니. 그러면 더 큰 문제가, 그러니까 그 쫓아내는 과정에서 또 문제가 생기니 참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이 되기도 합니다. 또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의 말씀, 물론 뭐 구약에서도 그렇습니다만 어, 사랑하라는 말씀도 있으니 참 우리가 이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는 그런 고민에 빠집니다. 그러니 먼저 첫 번째는 혹시 스스로가 교만하다라고 여겨지거나 생각되는 사람들은 속히 그 마음을 바꿔야 합니다. 나 때문에 다툼이, 나 때문에 싸움이, 나 때문에 누군가에게 수치를 주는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고 한다면 곤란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도 기쁨이, 영광이, 또 구원의 복을 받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니 속히 거만한 마음을 바꾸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거만한 사람을 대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 물론 거만한 사람을 우리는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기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런 거만한 사람에게서 돌아서야 할 필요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계속 싸우고 계속 다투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그 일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이 되고 그 일 자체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아름다운 모습이 결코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교만한 자로부터, 거만한 자로부터 돌아서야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거만한 또는 이 교만한 사람들을 어떻게 하시는가? 하나님은 그들을 대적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우리도 그렇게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 그럼 참 어렵습니다만 우리는 그런, 그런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그러니 먼저 교만, 교만한 자가 거만한 자가 되지 말아야 하고 거만한 자를 우리가 떠나야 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 거만한 사람이 있음으로 인해서 다툼이 쉬고 싸움과 수욕이 그치게, 아, 다툼과 싸움과 수욕이 있으니 우리는 어떻게 될까? 우리가 거만한 자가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거만한 자가 되지 않으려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사명을 주셨는데 우리에게 받은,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영혼을 구원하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니 영혼을 구원하려면, 누군가를 구원하려면 결코 교만하거나 거만해서는 안 됩니다.
누군가를 구원하는 사람이 되려면 결코 거만하거나 교만해서는 불가능하죠. 스스로를 낮추고 겸손하게 되어야 비로소 우리가 누군가를 구원할 수 있습니다. 아, 구원하는 것은 물론 우리 스스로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일인데, 누군가를 하나님께로 인도한다는 것은 스스로를 낮추고 겸손해져야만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거만을 버려야 하는 이유, 교만을 버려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입니다. 또 하나 <clears throat> 거만과 교만을 버려야 하는 것은 우리가 사랑하는데 이것만큼 걸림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서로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서로가 서로를 낮, 섬겨주는 사람, 서로가 서로에게 자신을 낮추는 것이 바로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기본적으로 사랑은 자기가 낮아지는 것인데 거만하니 교만하니 어떻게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거만을 버리고 다시 사랑하는 사람이 되기 위하여 우리는 자신을 낮추어 겸손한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거만을 버려야 하는 이유는 우리는 화목하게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을 통해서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역할은 화목하게 하는 것입니다. 내가 있어서 다툼이 물러가야 되고 싸움이 물러가야 되고 수욕이 없어져야 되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될까요? 거만을 버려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거만을 버리기 시작할 때 비로소 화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화목케 하는 이 직분을 감당하기 위하여서 우리는 거만을 버리고 더욱 겸손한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을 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정말 귀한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스스로를 볼 수 있는 능력, 그 스스로를 보았을 때 내가 어떤가라고 하는 것을 제대로 알아차린다면 이제 우리는 바뀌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어떤 사람들은 스스로를 볼 능력이 없어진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을 저는 양심의 화인을 맞은 사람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들은 자기가 무슨 죄를 짓는지도 자기가 무슨 악을 행하고 있는지도 전혀 생각하지 않고 그것으로 인하여 죄책감을, 양심을, 양심의 어떤 발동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 양심이 죽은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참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께서 그들도 구원해 주시기를 원하는데 그들의 그 죽은 양심이 다시 살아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어쩌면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겸손한 사람이 되어야 하지 않는 걸까요? 우리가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 죽은 양심을 가진 사람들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런 어, 화목해하는 또는 사랑하는 이런 일들을 해야 하지 않겠, 전도하는 그런 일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로 인하여서 어, 거만한 자들이 다시 겸손한 사람으로 회복되고 다툼과 싸움과 수욕이 사라지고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함이 임하게 되는 이 놀라운 일을 우리가 해내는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용하시는 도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에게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우리가 더 이상 교만하거나 거만한 자가 되지 아니하고 겸손하고 낮아진 자가 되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주의 말씀과 복음을 전하는 것이요, 서로 사랑하는 것이요, 또 화목케 하는 일인데, 하나님, 우리가 이 일을 감당하려면 우리 안에 있는 거만과 이 교만함을 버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주님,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일을 잘 감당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원하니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러나 주여, 우리가 또한 거만한 자의 무리 가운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 교만한 사람들 사이에 끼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주여, 우리가 그때는 그 자리를 털고 일어날 수 있는 담대함도 주시고, 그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함으로 인하여서 우리 자신의 거룩함과 겸손함을 지켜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